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시장은 종합주가지수 이천오백 포인트를 눈앞에 두는 강세를 보였고 나스닥 또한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횡보기에 빠진 유럽장은 이번 주 내내 미적대고 있는데요. 이제 일월이 마감이 이틀밖에 남지 않았죠. 시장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우리 시장은 강보합 출발했으나 시가 이후로 외국인들이 또 비차익 매수를 강하게 당기기 시작하면서 지수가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제와 마찬가지로 월중 신고가를 갱신하다 보니 콜옵션 환매가 나타나기 시작했고 오전 열한 시 이후에 시장이 삼백삼십 선을 넘어가면서 콜옵션 변동성이 폭발하게 됩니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이제는 지수가 상승할 때 변동성이 상승하죠. 시장이 이 정도 상승까지는 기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마켓메이커의 입장에서 해석하면 rolling up 헤지를 부지런히 하고 있는 것이고 헤지가 완료된다면 또 기나긴 시간 동안 기간 조정이 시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 내내 이번 상승이 일월 말까지는 지속될 가능성이 크고 이월 초에도 quant 펀드들이 일월이 자산군 마감 현황을 보면서 포지션을 잡을 때까지는 웬만해서는 급락이 나오기 어렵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 월말이 될수록 상승 각도가 가팔라지면서 시장이 단기 고점이 좀 더 가까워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몇 가지 증거를 더 이야기해보면 오늘은 외국인들이 주식을 무려 구천칠백억 가까이 매수를 했죠. 거래대금으로 봐도 사흘간 일일 거래대금이 월중 거래대금 신고가를 갱신 중입니다. 그런데 선물 매수대금은 얼마 되지 않아요. 보통 외국인들이 방향성을 정하고 선물 매수를 할 경우에는 먼저 양외가격 옵션 매수를 해서 방향성이 어디로 뻗든지 델타의 절대값을 키울 준비를 하고 선물을 대량 매수하기 시작하죠. 그런데 이번에는 콜옵션 매수가 좀 많았고 선물 매수는 생각보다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현물로만 매수를 한 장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비차익 매수는 오늘 사천억밖에 들어오지 않았죠. 그러니까 현물 매수의 약발이 슬슬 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전장 시장이 상승할 때 현물만 땡기고 선물을 땡기지 않으니까 basis가 약세를 보였어요. 이것 또한 시장이 거의 다 왔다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물론 다 왔다는 것과 하락을 한다는 것은 전혀 다른 의미예요. 저는 시장 하락을 포지션 잡는 것은 한참 뒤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일월은 글로벌 자산군 중 과매도된 것을 바로잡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는데요. 우리 시장이 워낙 빠졌기 때문에 뭐 빠르게 올라온 것이죠. 선물 미결제 약정도 육백오십사 계약 감소를 냈어요. 그래서 계속 삼십만 육천 계약 내외에서 머무르고 있는데요.
아직 방향성이 잡히지 않았습니다. 저희 판단으로는 이월 첫째 주에 발표되는 미국의 지표들을 보고 시장이 level up 시도를 할 것을 보는데요. 뭐 그전까지는 계속해서 이천오백 포인트에서 이천사백 포인트의 박스권 내에서 머무르지 않을까 합니다. 일각에서 이야기하는 뭐 종합주가지수 삼천 가자 뭐 이런 건 좀 아니지 싶어요. 여하튼 오늘의 시장의 특징은 지수가 상승할 때 변동성이 증가를 하는 현상, 즉 상방을 헤지하는 흐름들이 이틀 연속 일어났기 때문에 여기서 더욱 강한 모멘텀으로 시장을 당기지 못한다? 그러면 위쪽은 막히고 아래쪽으로 기간 조정이 시작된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옵션 미결제 약정 분포도를 보면 여전히 콜옵션 미결제 약정이 삼백이십 이상으로는 대량으로 쌓여 있습니다. 종합주가지수로 환산하면 이천사백이십 포인트 정도가 되는데요. 이월물이 그 옵션 잔존 기간이 지금 이 주 남아있죠. 그래서 이 남은 기간 동안 아래쪽 콜옵션이 미결이 충분히 쌓이거나, 아, 환매가 되거나 아니면 반대로 풋옵션 삼백이십 이하의 옵션들이 뭐 대량의 미결제가 쌓여서 델타를 커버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 지수가 하락한다 하더라도 삼백이십 이하의 풋옵션은 매수해봐야 수익을 내기가 대단히 어렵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콜옵션 환매 물량에 의해 지수의 하방이 자꾸 막힐 가능성이 큽니다. 기간 조정을 예상할 수 있는 전형적인 미결 분포라는 것이죠. 그나저나 뭐 주변에서 일월이 상승을 보면서 다시 시장에 본격적으로 참여하려는 의사도 표하고 있고요. 뭐 골디락스 경제 같은 소리도 하고 있는데 이거 FOMO 냄새가 마구마구 나네요. 물론 시장이 아직 꺾였다고 생각하진 않고 있어서 숏을 보진 않지만 이월 옵션 만기 전후로 선물 매수 포지션 끌고 오던 것 끊도록 하겠습니다. 선물로 한 삼십 포인트 먹었으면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먹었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제 유럽 세션 넘어갑니다. 유럽 증시는 오늘도 변동성만 들이다 죽인 채 장중 조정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유럽 변동성인 브이투, 브이투엑스 인덱스는 십칠 점 이팔 포인트까지 하락을 했는데요. 잠깐 볼까요? 이 차트를 보면 어, 이게 지금 십칠 점 이팔 포인트까지 지금 밀린 변동성이에요. 기본적으로는 이천이십일 년대의 변동성 저점권 십오 점 삼 포인트 여기까지는 내려갈 것으로 봐요. 그런데 코로나 이전에 그 이천십구 년도에는 변동성 저점이 십일 점 칠 포인트예요. 근데 기-, 이 이천십구 년 이전에는 이 마이너스 금리 시대였죠. 그래서 이때까지 변동성 레벨로 내려가기는 어렵고 여기 이천이십일 년대의 변동성 레벨까지는 충분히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시장이 지금 변동성 바닥을 보인 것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 아, 그건 아니라고 봐요. 이번 주까지는 의미 있는 경제지표 발표가 없었어요. 그런데 다음 주에는 이씨비 겨-, 금리 결정이 있죠.
일월 한 달 동안의 이씨비 관련 소식은 일부에서 뭐 삼월부터는 이십오 비피 인상으로 긴축 강도를 약화할 것이다 이런 뉴스가 있었는데 정작 이씨비 집행위원들은 아, 뭔 소리, 라가르드 말대로 오십 비피 연속할 거야 이러면서 채권 가격은 일월 중순 이후로 얻어맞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씨비가 이월에 오십 비피 인상한다 하더라도 채권이 뭐 크게 밀리거나 할 것으로 보지 않는데요. 뭐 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이때 증시가 하루 이틀 밀렸다가 올라가게 되면 유럽 증시는 이월 초에도 엄청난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여기서 트레이딩 아이디어를 이야기해보면 이씨비 전후로 유로스탁스 콜옵션을 분할 매수해서 이월 월봉, 양봉을 기대해보자는 것입니다. 유럽 증시가 연중 고점을 갱신 중이라 여기서 더 올라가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씨비를 기점으로 유럽 증시를 눌렀다가 튀게 되면 그때는 고점 갱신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그때부터는 콜옵션에 대한 환매가 나올 수 있어요. 마침 유로스탁스 옵션이 잔존일도 다음 주 목요일쯤이 되면 삼 주차가 끝나게 되죠. 그래서 그때 콜옵션이 눌리면 콜감마가 살아나기 좋은 상황이 돼요. 자, 이제 채권시장과 통화시장 살펴볼 텐데요. 뭐 사실 뭐 특별한 이슈가 없어서 채권시장이나 통화시장은 한 주 내내 그냥 조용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냥 이렇게 조용할 수는 없고 다음 주에 이씨비도 있고 에프오엠씨도 있죠. 이때를 기점으로 달러화가 레벨 다운할지가 결정날 것 같아요. 또 하나 보고 있는 것은 엔화인데요. 엔화는 일월 들어서 계속 횡보 중입니다. 뭐 주요 기관들이 비오제이의 와이씨 지속 정책에 대해서 계속 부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이것 또한 이월 후반 들어서 통화시장에서 의미 있는 변화를 발생시킬 것으로 봅니다. 뭐 공격적인 투자자들은 유로엔 같은 페어를 트레이딩 하실 수 있지만 통화 옵션이 이월 말쯤 되면 말라 비틀어지죠. 그래서 이월 말쯤에 strangle 매수 같은, 그러니까 엔화 strangle 매수 같은 공격적인 롱감마 포지션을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상품 시장에서는 의외로 기름값이 많이 빠졌습니다. 뉴스 플로우 상으로는 미국이 개인 소비 지출이 피씨, 피씨 인덱스 이게 전월비 영 점 삼 퍼센트 감소로 예상치보다 크게 빠지면서 수요 둔화를, 어, 우려가 있었다라고 하는데, 물론 그 이슈도 있겠지만 이번 주에 그 기름 롱을 봤던 애들이 기름값이 고가 돌파에 자꾸 실패하니까 아, 다음 주에 오-, 오펙 이벤트도 있고 해서 일단 포지션을 꺾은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봐야 될 것은 기름이 다시 칠십이 달러의 초반 그까지, 어, 밀리는지 아니면 원유 재고 발표 시점을 기점으로 level up에 성공하는지를 봐야 되는데, 중국이 reopening 기대감에 의한 유가 상승폭은 칠십이 달러 초반에서 팔십이 달러까지로 뭐 타 상품군 대비 상승이 유난히 약했어요. 어, 이것은 그만큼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가격에 반영되어 있다는 것인데, 한편으로는 러시아산 원유가 세계의 공장인 인도와 중국에 계속해서 저가로 공급되면서 오펙이 장기 공급 단가를 낮추려는 그런 압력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분석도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기름은 계속해서 박스권 장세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 세션으로 넘어갈게요.
미국 증시에 대한 마감 시황이 대부분 뭐 피씨이 물가지수에 대한 긍정적 해석으로 올랐다고 하지만 피씨이 물가지수는 본장 개장 전에 발표되었고 지표 발표 후에는 다시 가라앉았죠. 따라서 전일 미국 증시 상승은 숏커버의 마지막 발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일 시장에서는 몇 가지 황당한 사건도 터졌죠. 제가 개별 종목 이야기부터는 잘 안 하는데 징그럽게 물려있던 파페치가 십 퍼센트가 오르면서 드디어 칠 점 이 달러의 절반을 이익 실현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로빈후드도 십 점 오 달러의 절반을 이익 실현하면서 이제 두 종목은 완전히 플러스권으로 전환되는데요. 야, 파페치를 사 점 삼 달러에 매수를 할 때 상당히 부담스럽긴 했어요. 그런데 아, 일월에 벌써 삼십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 넘게 오른 거죠. 사십 퍼센트가 뭐야, 거의 만, 아니 사십 퍼센트가 뭐야, <laughs> 거의 칠십 퍼센트 이제 올랐는데 그동안에 이제 물타기 한 게 있어서 그 비싼 가격에 산 게 있어서 뭐 평단은 육 점 이 달러 정도 됐었어요. 근데 이제 칠 점 이 달러에 올랐고 청산을 했습니다. 절반을 청산했어요. 그리고 로빈후드도 이제 절반, 절반을 청산을 했는데 뭐 이제는 뭐 완전히 이제 플러스권이기 때문에 뭐 한동안 그냥 잊어먹고 살 거예요. 근데 이 정도 올랐다고 해서 저는 시세가 끝났다고 보진 않아요. 그런데 루시드 같은 주식이 어제 완전히 뭐 장중에 세 더블 가까이 났었죠. 완전히 FOMO 단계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숏커버의 패닉에 가까운 상승이 났는데 이거는 시장의 질이 안 좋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변동성 또한 꾸준히 하락을 해서 이제 십팔 점 오 포인트까지 내려갔어요. 근데 빅스도 볼까요, 한번? 빅스. 네, 빅스도 보면 이 뭐 이천십구 년 이때를 보면 안 되고 그냥 이천이십일 년이 저점권을 봐야 되는데 이제 저점권은 내려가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어 이천이십일 년대의 저점권 뭐 십오 포인트대 여기까지 도달할 때까지는 계속해서 롱 마인드를 가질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이벤트가 이것저것 많죠. 이월 첫째 주에서 둘째 주 사이에 시장이 단기 고점을 형성하고 그 다음부터는 기간 조정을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때까지는 변동성이 어느 정도에서 저점을 형성한지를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시장 얘기 계속하면 개장 초에 나스닥을 포함해서 강보합 출발을 했죠. 근데 개장과 함께 바로 변동성 매도가 쏟아졌어요. 그래서 지수가 급등을 시작했고 상승을 주도한 것은 테슬라를 포함한 주요 대형 테크 주식들이 숏 커버인데 변동성은 이거를, 어, 장중으로 보면 열 시, 아, 영 시 십 분 여기, 여기죠? 예, 여기에 일단 변동성 매도가 끝나고 그 다음부터는 변동성이 얼마 빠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히려, 음, 유럽 마감 이후에는 변동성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이 변동성이 살아난 구간을 보면 지수가 overshooting을 한 구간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저점을 찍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상승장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보기 때문에 변동성은 계속 레벨 다운을 할 것으로 보는데 여기서 지수가 폭등을 한다. 그럼 전 변동성이 오히려 더 오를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 시장과 같은 현상이죠. 우리 시장도 지금은 그 지수가 월중 신고가를 갱신하니까 변동성이 오르는데 마찬가지로 미국도 여기서 지수가 막 더 빠르게 오른다. 그러면 변동성이 안 빠진다고 봐요. 자, 그리고 이제 지수 마지막 얘기하면 장마감 이십 분 남겨놓고 차익 실현 좀 강하게 나왔는데 이것 또한 시장이 꺾이는 신호는 아니다라고 봐요. 자, 여기서 팁 하나 말씀드릴게요. 뭐 굳이 파이썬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도 만들어 볼 수 있는데 한번 해보세요. 이 팁은 이 보유하고 있는 개별 종목들이 꼭지를 치는지를 판단하는 방법인데 기준이 되는 자산, 예를 들면 에스앤피를 갖고 있다, 에스앤피 관련 종목을 갖고 있다. 그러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되겠죠. 또 나스닥이나 뭐 러셀 같은 지수를 놓고 갖고 있는 종목이 일중 상대 강도를 체크하는 거예요. 일 분이나 오 분 단위로 보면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막 강하게 아웃퍼폼한다. 그러다가 해당 종목이 꺾이기 시작하면 해당 종목이 매수는 끝났다고 볼 수 있겠죠. 이것을 좀 더 응용해 볼게요. 이른바 베타가 높은 주식들을 상위 한 오십 개 정도만 찍어서 해당 종목이 상대 강도를 파악합니다. 근데 이들 중 시장을 선도하는 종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들 종목이 꺾인다 싶으면 당일 시세는 끝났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애플, 테슬라, 아마존 이런 게 선도 종목이었는데 이들 종목이 상승이 끝난 다섯 시, 새벽 다섯 시 사십 분 이때부터는 시장이 빠르게 조정을 보이게 됩니다. 다시 시장으로 돌아와서 오늘 이 시장 상승은 내용면에서는 질이 좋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에프오엠씨 앞두고 이제 가격 조정이 나올지 기간 조정이 나올지 이건 더 봐야 되겠는데 전체 시장을 놓고 보면 아직 꺾임이 나왔다라고 보진 않아요. 그래서 일월 월봉만 보면 나스닥이나 러셀이나 뭐 전월이 월봉을 모두 감싼 상황이지만 아직 에스앤피는 그러지 못하죠. 그래서 미국 증시는 글로벌 증시와는 달리 아직까지는 반등장 정도로 봐요. 아시아 시장 또한 작년에 그렇게 강했던 인도 증시, 이거 볼까요 한번? 여기 인도 센섹스 지수인데 일월 들어서 월봉 저가를 갱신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인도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워낙 강했죠. 그래서 작년 하반기에도 계속 강하다가 신고가 찍다가 이게 밀린 거라서 음, 지금 시장은 그냥 글로벌 증시 전체가 뭐 돈이 들어와서 상승한 장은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 이씨비 금리 결정, 그리고 에프오엠씨 이벤트 이후에 미국 증시가 글로벌 증시 대비 아웃퍼폼한지 아니면 그냥 마켓 퍼폼한지 요걸 좀 보고 대응하겠습니다. 이제 미국, 어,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선 우리 증시는 단기적으로는 고점을 찍었다고 봐요. 근데 아무래도 종합주가지수 이천오백 선에 대한 부담감이 여전한 것 같은데 이제 옵션 잔존일도 지금 이 주차에 들어서게 되죠. 그래서 본격적인 세타 감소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봐요. 그래서 아래쪽으로는 이천사백이십 선, 위쪽으로는 이천오백사, 어, 이천오백이십 선이 박스를 상정하고 풋옵션 매도 중심으로 변동성 매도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빠진다 하더라도 급락 같은 것은 어렵다고 보고 풋매수 같은 건 안 할 거예요.
어, 특히 주 후반에 있을 에프오엠씨 이벤트에 시장이 하락한다? 그러면 아주 감사합니다 하고 강한 롱 포지션을 추가할 계획입니다. 해외 시장에 대해서도 계속 롱 바인드 갖고 있어요. 근데 다만 조금은 기술적 접근을 할 생각인데요. 다음 주에 뭐 여러 가지 이벤트를 앞두고 장중 등락이 여러 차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장중 매수, 청산 이걸 반복하면서 롱 포지션 계속 쌓아갈 것이고요. 이번 에프오엠씨를 전후로 십 년 국채 콜옵션 매수를 해서 채권 롱 포지션을 잡아보도록 할 거예요. 물론 구-, 국채 콜옵션 매수는 에프오엠씨를 기점으로 시세가 나온다. 그러면 청산하고 나올 것이고요. 반대로 채권이 강하게 꺾인다. 그러면 그 또한 콜옵션이 휴지됐다라고 생각하고 치우고 나올 겁니다. 자, 시황은 여기까지 하고 간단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선 이번 일월의 상승을 어쩌다가 맞추게 됐어요. 굉장히 시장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런 상승보단 전 점진적인 상승을 생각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큰 이익이 나오지 않았지만 어쨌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매번 느끼지만 이 생존하는 트레이더들은, 어, 대중과는 다른 선택을 할 용기가 필요해요. 이번 상승에 악플을 달던 댓글들 싹 사라졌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몇 달쯤 지나서 아니, 아니 얼마 안 있어서 다시 뭐 시장이 하락을 하든 이번에는 시장 상승을 외치면서 저에게 온갖 악플을 달 것으로 봐요. 아니 방향이 어떻게 되든 뭐 악플러들은 밤이 나타나면 밤이 되면 나타나는 바퀴벌레들처럼 나타, 나타날 것이라고 보는데 이십 년 가까이 생존한 트레이더로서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그런 거 신경 쓰지 말아야 되고, 자, 신중하게 결정해서 포지션을 잡되 틀리면 사정없이 손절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이익은 길게 가져가고 손실은 빠르게 잘라내자 이건데, 이 말이야 쉽지 이렇게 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다른 유능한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하는지 항상 궁금해하고 또 다른 분들도 제가 어떻게 하는지 관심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델반꿀 이런 걸 좀 거르시고, 아 그래도 일월이, 일월에 강세장을 델타원은 다 챙겨 먹었구나 하면서 일월에 어떤 논리로 강세장을 챙겨 먹었는지 요거를 좀 잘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라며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